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나스리아 성채의 두 번째 우두머리, 사냥꾼 알티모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보스의 대략적인 컨셉과 핵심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으로 세부 내용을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화 변경점을 다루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알티모르는 전장에 야수 한 마리와 함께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야수가 죽을 경우 새로운 야수가 등장하죠. 야수는 총 세 마리로 각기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나오는 순서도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총 세 마리의 야수이니 사실상 전투는 총 삼 단계로 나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야수는 단계를 거칠수록 더 어려운 녀석이 등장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알티모르는 의뢰 다중타겟 보스가 그렇듯 상호간의 체력을 공유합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체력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피해를 공유하죠. 따라서 한쪽을 때리면 다른 쪽도 같은 피해를 입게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단계별 패턴에 대해 알아보죠. 다만 그 전에 본체인 알티모르의 패턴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티모르는 전투 시작부터 종료까지 단 두 가지 기술을 씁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는 죄악의 추적자입니다. 알티모르는 무작위 세 명에게 징표를 걸고 잠시 후에 탄막을 발사합니다. 그러면 경로상의 모든 플레이어는 피해를 입고 강력한 디버프에 걸리게 되죠. 뭐 특별할 것 없는 경로형 기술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들에는 여러가지 대처법이 있지만 가장 확실한 건 대상자가 자신의 위치를 고정하는 겁니다. 만약 대상자가 갑자기 움직이게 되면 기준이 바뀌는 거라 주위 아군의 대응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대상자는 자리를 잡았다면 불필요하게 움직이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죄악의 추적자는 초반에는 대처가 쉬운 편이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 한편 다른 기술은 확산의 사격입니다. 알티모르는 주기적으로 무작위 대상을 향해 부채꼴 모양으로 광역 공격을 합니다. 뭐 특별히 대처할 게 없는 기술이지만 가능하다면 공격대가 넓게 산개해 있으면 한결 쉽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단계별로 야수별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야수가 사실상의 단계 구분이니 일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에서 등장하는 야수는 마르고오입니다. 마르고오는 주기적으로 흉포한 달려들기를 시전해 무작위 한 명에게 징표를 겁니다. 그리곤 대상자에게 육 초 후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죠. 그런데 이 스킬은 주위 아군이 피해를 나누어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해를 같이 입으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흉포한 달려들기는 추가적으로 끔찍한 부상이라는 디버프를 남긴다는 거죠. 따라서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선 대상자 포함 네 명 정도가 같이 맞으면 좋겠습니다. 또 가능하다면 무적 클래스의 경우 무적기로 혼자 대응해준다면 더욱 좋겠죠. 한편 이외에 마르고오는 탱커에게 톱니발톱을 시전해 피해를 입히고 디버프를 남깁니다. 뭐 평범한 탱커 기술이니 적절한 시점에 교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체와 야수의 각 두 가지 기술에 대처하다 보면 이 단계가 시작됩니다. 자, 이 단계가 시작되면 바르가스트라는 야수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일 단계보다 어려워지고 까다로워지죠. 먼저 바르가스트는 두 가지 기술을 쓰는데 첫 번째는 영혼 찍기입니다. 영혼 찍기는 특징으로 탱커 기술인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르가스트는 주기적으로 탱커의 영혼을 찢어 알티모르에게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영혼은 모든 플레이어에게 주기적으로 강력한 광역 피해를 입히죠. 게다가 알티모르가 이 영혼을 흡수하게 되면 공격력이 무려 세 배로 증가합니다. 따라서 공격 때는 반드시 이 영혼을 신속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영혼을 제거하는 방법은 간단하게도 영혼의 체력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영혼은 체력을 가지고 있는데 아군 힐러가 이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을 잡고 힐을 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다면 영혼의 체력은 탱커의 체력과 비례한다는 겁니다. 정확히는 영혼 찍기를 당한 직후의 탱커의 체력과 비례합니다. 따라서 탱커와 힐러는 영혼 찍기 타이밍에 맞춰 체력을 충분히 채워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탱커는 힐러진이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알티모르 본체와 야수를 충분히 떨어뜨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영혼이 넓은 거리를 이동하는 동안 안정적으로 체력을 채워줄 수 있겠죠. 한편 바르가스트는 주기적으로 바르가스트의 망령이라는 두 마리의 쫄을 소환합니다. 그리고 이 망령은 제자리에서 시종일관 죽음의 고함만을 시전하죠. 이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광역 피해를 입히고 강력한 지속 피해 디버프까지 겁니다. 따라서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공격대는 순식간에 전멸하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망령의 체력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는 던전 디자이너가 애초에 그냥 때려잡으라고 설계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바르가스트의 망령에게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망령이 군중 제어 효과를 받는 동안엔 불안정화라는 디버프가 중첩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디버프는 중첩마다 망령이 받는 피해가 백 퍼센트나 증가합니다. 따라서 군중 제어 효과가 오래될수록 받는 피해 증가 효과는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 오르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점을 활용해야만 빠른 속도로 망령을 처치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만 진행되면 패턴 대처가 너무 쉬워지겠죠. 따라서 던전 디자이너는 망령에게 불굴이라는 효과를 넣어놨습니다. 망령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기력이 차오르는데 가득 차게 되면 불굴 효과를 받아 모든 군중 제어 기술에 면역이 됩니다. 따라서 너무 과도하게 시간을 끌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적절한 시점에 잡아줘야겠습니다. 여기서 여담으로 테스팅에서는 불안정화 디버프가 쌓이는 속도가 너무나 빨라서 무려 구십이 스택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받는 피해가 구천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거고 순간 디피에스가 삼백만을 넘기기도 했죠. 뭐 라이브에서는 당연히 이렇게는 안 되겠지만 적어도 이 효과를 잘 이용해야 한다는 것만큼은 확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 망령 대처법에 대한 예시를 알아보겠습니다. 단 제가 말씀드리는 건 베타 테스팅 기준입니다. 따라서 스택이 쌓이는 속도가 바뀌거나 기력이 차오르는 속도가 빨라지면 당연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디까지나 아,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 있구나 하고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두 마리의 망령이 나오면 둘 다 매즈를 해줍니다. 뭐 얼덧등을 깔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시간 동안에는 둘 다 매즈가 된 상태이므로 불안정화 스택이 계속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시간 동안에는 공격대가 바르가스트 본체만 집중적으로 공격할 수 있죠. 그러다가 일정 시간이 흐르면 한 마리만 풀링해서 바르가스트와 붙여서 함께 잡아주시면 돼요. 이미 스택이 충분히 쌓였을 테고 잡으면서도 계속해서 스턴 연계를 해주면 더욱 쉽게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녀석이 잡히면 남은 한 마리를 풀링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더욱 많은 스택이 쌓였을 테니 한결 쉽게 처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망령에 대처하고 영혼의 힐을 채워주다 보면 바르가스트는 사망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가 시작되죠. 자, 삼 단계에서는 헤큐티스가 전장에 등장합니다. 헤큐티스는 먼저 특징으로 평타 공격을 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분쇄의 돌이라는 디버프를 중첩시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물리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씩 점차 증가하게 되죠. 따라서 디버프 중첩이 과도하게 쌓이면 탱커의 생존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므로 적절한 시점에 중첩을 낮춰야 하죠. 중첩을 낮추는 방법은 간단한데 그냥 헤큐티스를 이동시키면 돼요. 하지만 중첩이 줄어들 때마다 필드에는 강력한 광역 폭발이 일어나죠. 따라서 이 타이밍에는 반드시 공격대 생존기를 활용해야겠습니다. 한편 헤큐티스의 다른 패턴은 석화의 포효입니다. 헤큐티스는 주기적으로 다수의 대상에게 징표를 걸며 잠시 후 폭발을 일으키곤 해당 자리에 바닥을 남깁니다. 이는 평범한 범위 기술이므로 대상자는 전장의 외곽으로 이동해 사라지는 공간을 최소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알티모르는 패턴 자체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난이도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정해진 몇 개의 주요 패턴만 적절히 수행한다면 어렵지 않게 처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마무리하기에 앞서 마지막으로 신화 변경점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죠. 신화에서는 단 한 가지 패턴을 제외하면 모든 것이 영웅과 똑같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바뀌는 건 죄악의 추적자라는 알티모르의 스킬이죠. 신화에서는 야수를 부를 때마다 죄악의 추적자가 영구적으로 강화됩니다. 게다가 총 세 마리의 야수가 등장하니 세 번 강화되는 셈이죠. 먼저 일 단계에서는 죄악의 추적자의 피해량이 엄청나게 증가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경로상의 모든 플레이어가 피해를 나눠 입을 수 있죠. 따라서 공격대는 이제 죄악의 추적자를 같이 맞아야 하겠습니다. 한편 이 단계가 되어 바르가스트가 등장하면 죄악의 추적자는 기존의 능력에서 한 가지가 추가됩니다. 바로 망령이죠. 이제 신화에서는 죄악의 추적자의 탄막에 맞은 플레이어들에게도 망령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망령은 탱커가 영혼 찍기를 당했을 때 나오는 망령과 정확히 똑같죠.
따라서 힐러진은 아군 플레이어와 탱커의 망령뿐만 아니라 새로운 여러 개의 망령까지 치유해야만 합니다. 굉장히 바빠지겠죠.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건 대상자가 무적기를 쓴 경우에는 망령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따라서 대상자가 무적 클래스라면 주위의 아군이 경로에 들어오지 않도록 알려주는 게 좋겠습니다. 매크로를 쓴다면 더욱 도움이 되겠죠. 자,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헤큐티스로 인해 죄악의 추적자 탄막에 맞으면 오 미터 내 광역 폭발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탄막을 같이 맞더라도 일정 거리를 떨어져서 맞아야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스리아 성채의 두 번째 우두머리, 사냥꾼 알티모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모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씨였습니다.